네, 안녕하세요. 탁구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Oscar입니다. 제 탁구 실력을 여러분에게 공개하는 것이 상당히 두려운 일이긴 한데 제가 스티가로부터 약속한 게 있기 때문에 오늘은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스티가에서 곧 발매할 예정인 DNA 러버를 제가 요청을 했는데요. 요청할 때 조건으로 리뷰 영상을 찍겠다고 <laughs> 약속을 했어요. 그래서 선수를 섭외를 해서 리뷰를 할까 또 고민을 해봤지만은 아쉽게도 러버를 한 장씩밖에 받지 못했어요. 지금 세 종류의 러버를 받았는데 DNA에서 DNA라는 이름을 가진 하드 버전, 그리고 미디움 버전, 그리고 소프트 버전 세 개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 러버를 제가 사용하는 라켓에 붙여서 시타를 하게 됐습니다. 선수들의 경우는 실제로 시타를 하려고 하면 그분들에게 맞는 그러니까 그분들이 쓰고 있는 라켓에 붙여야 되는데 아쉽게도 한 장씩밖에 안 왔고, 그래서 제 라켓에 붙였기 때문에 제가 시타를 하고 영상을 올리는 것이 가장 정확하지 않을까. 그래서 러버를 붙여봤는데요. 이 빨간색 러버는 DNA Pro 러버 중에서도 하드 버전, 그리고 이쪽 러버는 DNA Pro 러버 중에서도 M 버전입니다. 그리고 사용하는 라켓은 아직 미출시된 라켓이에요. 지금 07번이라고 써있는데요. 현재 리닝에서 라켓을 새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라켓은 명칭은 네로라고 이름을 붙일 것 같고요. 그리고 아마도 마롱 선수나 슈신 선수가 시타할 라켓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출시될 리닝 라켓 중에서 중심이 되는 라켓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 블레이드는 특별히 마롱 선수의 스타일에 맞춰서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아마 짐작하시겠지만은 W968 라켓과 굉장히 유사하지만 조금 더 가깝게 잡히는, 그러니까 실제로 잡았을 때 손 안에 깊이 들어오는 느낌이고요. 시타했을 때 무게감이 많이 느껴지지 않는, 그러면서도 굉장히 스피드가 있는 라켓입니다. 아마 리닝의 최신상, 그리고 최고의 top class를 위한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라켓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주어진 리닝의 신상품을 가지고 또 아직 미출시된 라켓, 러버, 스티가의 DNA 러버를 붙여서 시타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실력에 <laughs> 관심을 두지 마시고 러버의 성능에 관심을 두시고 제가 뭐 치는 장면은 잠깐 넣고요. 실제로 치고 난 다음에 어떻게 느꼈는지 그것을 솔직하게 여러분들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DNA 러버 지금 시타했고요. 제가 이제 제 라켓에 이렇게 붙여놨기 때문에 지금 이제 그 DNA Pro, 이게 지금 M 버전이고 이게 지금 하드 버전인데요. 이 러버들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그 포장지는 그 DNA의 나선형 구조를 취하고 있어요. 어떤 의미에서 스티가에서 DNA라는 러버 이름을 작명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짐작하기로는 DNA라는 것은 어떤 일렬화된 구조에서 뭐가 하나 바뀌면은 새로운 성격이 나타나잖아요. 이 나선형 구조 속에서 뭐 A가 B로 바뀌고 B가 A로 바뀌면 전체적인 성격이 바뀌는 그런 형태의 러버인데, 아니 그런 형태의 구조인데, 이 DNA는 생물을 이루는 기본 단위가 되고요. 그래서 스티가에서는 이 러버를 가지고 러버의 어떤 기본적인 룰, 스티가의 앞으로 나갈 방향, 이런 것을 설정하면서 DNA라는 이름을 붙이지 않았을까. 그래서 앞으로 이 구조에서 조금씩 구조를 바꿔가면서 새로운 러버들을 이끌어가겠다는 느낌이 들고요. 제가 일전에 영상에서 한번 소개한 적이 있는데 스티가가 ESN하고는 관계가 없었어요. 그런데 ESN에서 스티가를 파트너로 취하게 된 것은 아무래도 중국 시장에서 스티가가 갖고 있는 그 영향력을 고려해서 중국 시장 내에서 인지도를 쌓겠다라는 입장에서 만들어진 러버 같습니다. 그래서 타깃층도 아시아 시장에 상당히 더 맞춰져 있을 것 같고요. 실제로 제가 러버를 치면서 느낀 것은 이 러버가 기존의 그 ESN 러버들은 catapult 효과로 이렇게 공을 사출시키는, 잡았다가 팡 튕겨주는 효과가 굉장히 많은데, 이 러버는 그런 느낌보다는 상당히 그 끌림 위주의 기본적인 러버의 성격, 그러니까는 이제 그 독일제 러버들이 갖고 있던 기본적인 성격에서 좀 떠나서 일본제 러버라든지 중국제 러버들의 성격에 조금 더 근접하게 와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실제로 시타를 하면서 느낀 바는 이 러버가 아무래도 저는 사실 지금은 이제 MSK에 많이 길들여져 있기 때문에 궤적이 다르고 또 맞는데 임팩트 수단이 달라서 조절하는 좀 어려웠어요. 그러니까 이 러버는 공을 굉장히 안았다가 그 안에서 머물러준 시간이 긴 러버거든요. 그런데 이제 차이점이 있다고 하면은 종래의 ESN 러버들이 튕겨내는 부분이 조금 더 영향력을 끼친다고 하면 이 러버는 자꾸 머물러주는 순간이 좀 길다고 느껴졌고요. 그리고 이제 끌림이 좋은 형태의 러버. 근데 이제 MSK 러버를 예를 든다고 하면 MSK는 끌림이 굉장히 좋으면서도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러버에 가깝다고 하면 이 러버는 약간의 시차가 있어요. 그래서 사용하시는 분들의 경우 제 생각에는 기존의 독일제 러버를 쓰셨던 분들, 또 특히 이제 시타하면서 느낀 것이 G1 러버하고 상당히 비슷하다라는 인상을 저도 받았고 같이 시타하신 분도 느꼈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일본 시장이라든지 또는 중국 시장에 가깝게 조금 튜닝이 되어 있는, 세팅이 되어 있는 러버에 가깝다. 그리고 스티가의 기존 러버인 에어록이라든지 또 에어록 아스트로 그리고 만트라 시리즈하고도 상당히 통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강하게 튕겨내주는 아마추어 선수들이 좋아하는, 그리고 이제 독일제 러버의 경쾌함을 좋아하고 클릭감을 좋아하시는 분들보다는 조금 아시아 지향적인, 그리고 또 이제 끌림 위주의 회전 위주의 플레이에 능하신 분들이 찾을 것 같고요. 그리고 분명히 이 스티가가 이 러버를 만든 데에는 중국 시장을 잡겠다는 의지가 상당히 들어있는 러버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플레이 스타일에 있어서도 회전 위주의 플레이를 하시는 분들, 그리고 근접해서 빠르게 잡아채시는 분들이 만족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치는 입장에서는요, 저는 이제 MXK라든지 카리스 러버라든지 돌기가 짧은 형태의 러버들에 길들여져 있다 보니까 시간이 좀 길었어요. 공이 와서 나가는 데까지의 그 시간 간격이 길어서 그거를 잡는데 저는 좀 어려움을 겪었거든요. 제가 좀 며칠 더 치고 나서 시타 영상을 찍었으면 좋았겠다는 생각도 들고요. 하지만 제 실력이 여기까지니까 <laughs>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러버를 사용하신다고 하면 아마도 많은 분들이 굉장히 편안하다, 또 그리고 자기 실력을 그대로 고스란히 받아들여준다, 이런 느낌이 강할 거예요. 엄청 빠르다, 강하다, 파괴적이다 이런 느낌보다는 근데 그렇게 세팅된 이유가요. 그러니까 스티가는 기본적으로 중국의 프로 선수들을 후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시타의 그 선수들하고 했을 거예요. 슈신이라든지 판젠동이라든지 그런 선수들의 경우에는 이 러버를 백핸드 러버로서 염두에 두고 시타를 했을 거란 말입니다. 그렇다면 그 선수들은 자기들 힘으로 온전하게 넘기길 원하지 러버가 너무 많은 걸 해주는 걸 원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플레이 전형상 자기 힘을 100% 쓰고 싶다라는 분들이 선택하면 좋을 중국 러버, 그런 형태, 죄송합니다. 자기 힘대로 100% 실현할 수 있는 형태의 독일제 러버라는 의미로 받아들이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하드 러버와 M 러버 느낌을 봤을 때는 저는 개인적으로 하드 러버가 더 좋았어요. 하드 러버가 쓰기도 편안했고요. 무리가 없었고, 저는 보통 이제 좀 무른 러버를 쓰는데 M 러버의 경우는 적응이 좀 더 필요했어요. 그게 아마도 이 하드 러버가 조금 더 MSK라든지 카리스 러버에 조금 더 비슷한 퍼포먼스를 보였다고 느낌이 들고요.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많은 분들은 또 다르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제가 평을 말씀드리고요. 아직 저도 이제 처음 시타하는 입장이라서 이 평이 온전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의 평가를 기다려야 되는 것이고, 어쩌면은 좀 며칠 더 치고 의견이 바뀔 수도 있어요. 제가 바뀐 의견이 있다고 하면 다음번 영상에서 또 한번 반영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스티가의 DNA 러버에 대해서 소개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충희 씨와 함께 네. 코치 겸 저희 직원입니다. 인사 좀 하실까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저랑 같이 시타를 했는데 시타 소감을 제 의견 말고 좀 들어보고 싶어서 요청을 드렸는데요. DNA 러버 쳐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요새 나온 러버들이 다 대체적으로 단단한 러버라서 이게 좀 치는데 적응은 오래 걸렸는데 확실히 좀 요새 지향하는 러버가 너무 단단한 러버다 보니까 오랜만에 무른 러버를 치니까 확실히 편안한 느낌이 많이 좀 들었어요. 확실히.
최근에 쓰던 러버들보다도 더 무르다 느낌상.
네.
저도 비슷하게 느꼈거든요.
네.
러버에 공이 많이 머무른다는 느낌 많이 받았는데요.
네.
끌림은 어떻게 느끼셨습니까?
훨씬 더 묻었다가 가니까 더 많이 끌리는 느낌이에요.
그쵸?
네.
예, 예. 저도 적응이 좀 어려웠거든요.
네.
예, 그래서 특히 MSK 쓰다 보니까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 러버의 장점이라고 할까요? 어떤 점들이 좋다고 느끼셨어요?
내가 친 만큼 가는 느낌? 네.
아마도 그것도 중국 선수들 영향이 상당히 컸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예. 라켓도 같이 시타하셨잖아요.
네.
예, 리닝의 새로운 라켓 네로, 예, 어떠셨어요?
그냥 무난하다고 표현해야 되나? 저는 좋은 것 같아요. 네.
예, 사실 제가 느끼기에 스피드가 상당히 있는 라켓으로 느꼈는데 스피드 면에서 어떻게 느끼셨어요?
네, 잘 나가는 편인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요. 만약에 이 DNA 러버를 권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어떤 분들이 권할 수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H 시리즈는 잘 모르겠고, M 시리즈나 M이나 S 버전 같은 경우에 이제 시작하시는 초보자분들이나 아니면 중급자분들에게 권할 것 같아요.
예. 아, 그래요.
네.
상업자분들은 어려울까요?
상급자분들은 이제 H 버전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러버를 구분할 때.
네.
예, 그래요. 공이 많이 머무르기 때문에 폼을 잡거나 교정하는데 상당히 유리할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동의하시나요?
네. 네, 확실히 정확하게 나갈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네, 천천히 이제 스윙 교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또 제 느낌으로는 빠르게 스윙하지 않으면 잘 안 잡히는 느낌도 들었어요. 제 스윙이 느릴 때.
네.
그런 면에서는 이게 공격적인 본성을 불러일으키는 러버이지 않을까.
네.
예. 제가 인터뷰를 해야 되는데 제가 들어야 되는데 계속 제가 혼자 말해요. <laughs> 이 사회자 본능이 있어가지고. <laughs> 그래요. 앞으로 DNA 러버 많이 팔아주세요.
아, 네.
<laughs> 패키지가 이뻐요?
패키지가 이뻐요.
그래요. 근데 스티가는 작명하는 거하고 패키지하고 이런 거에서는 굉장히 진짜 앞서 있는 회사인 것 같아요. 디자인에서는 뒤지는 게 없어요.
이게 근데 이 공인번호 있잖아요.
예. 예.
이게 top sheet 기준으로 발행되죠?
그렇죠. 예.
이게 보니까 다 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공인번호가 다르다는 거는 이거 top sheet를 전부 다 등록을 시켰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같은 구조라고 하더라도 돈을 써야 돼요. 그만큼.
음.
예. 그러니까 스티가가 큰 회사이기 때문에 그래요.
아,
Nexy에서 한다 그러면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Nexy는 공인료도 줄여야 되고 몰드비도 줄여야 되기 때문에 top sheet는 같은 걸 쓰고 스폰지만 바꾼다 이렇게 개념을 되는데 스티가는 큰 회사니까 예, 전부 다 다르게 몰드도 다르게 세팅할 수 있는 거죠. 아무튼 뭐 독일에서 나온 러버가 스티가와 손을 잡았다는 것은 굉장히 놀라운 사실이에요. 그동안에 제가 알기로는 이전에 스티가를 하셨던 분들이 많이 그 스티가 본사에 요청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 중국 회사도, 중국 에이전시도 그렇고, 저 이전에 하셨던 스티가 에이전시, 한국 에이전시도 그렇고, 뭐 일본 회사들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스티가에서 독일 회사와 손을 잡고 러버를 만든 적이 없는데 최초로 나온 러버예요. 아마 기대되는 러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 여기까지 마치죠?
네.
<laughs> 예.